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쌤이에요. 요즘 마트에 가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이 양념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저는 요걸 사서 많은 요리를 해서 먹고 있는데요. 요거 사용해 보니까 너무 쉽고 간편하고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요, 청국장찌개 양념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잖아요. 구수한 청국장찌개 지금부터 요거 가지고 시작해 볼게요.